그날 내가 잡은 건 바퀴벌레뿐만이 아니었다. 그건
바퀴벌레 잡으러 왔는데요.
어디죠?
저기요.
보통 녀석이 아닌 것 같군요.
엄청 커요. 어. 서, 서, 선생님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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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!
아, 왜 이렇게 커요?
아, 왜, 왜, 저한테 말을 내세요?
저, 저거 바퀴 맞아요? 공룡 아니에요?
아니, 근데 어디 갔죠?
Game over.
약속하셨어요. 바퀴벌레 꼭 잡아주고 가셔야 돼요.
네. 근데 이름이 뭐예요?
전기석이요.
투어말린이네. 아, 투어말린이라고요? 그러니까
시월의 탄생석.
어? 아시네요?
저 보석세공이에요.
오, 저도 돌 엄청 좋아하는데. 학교도 지질학과로 갔어요.
어, 그럼 자수정 유월생이신가 봐요? 생일이 언젠데요?
오늘이요.
음, 네? 아니, 근데 왜 여기서 바퀴벌레를 잡고 있어요? 그럴 수 있죠. 저 혹시 맥주 좋아해요?
돌을 믿냐고 그러잖아요.
<laughs> 아, 돌을 믿냐고 묻는 줄 알았구나.
뭐지? 왜 갑자기 설레지? 취했나?
아, 왜요?
돌 얘기 웃는 사람 처음 봤어요.
<laughs> 왜요? 난 웃긴데.
어? 찾았다.
네? 여운 씨.
거기 가만히 있어요. 제가 잡아줄게요.
네.
예! 잡았어요! 잡았어요!
아, 뭐,
현관 좀 열어주세요. 얘는, 얘는 못 죽여. 영물이야. 풀어줘야 돼.
네.
그럼 안녕히 계세요.
아, 여운 씨 계좌번호 알려주시라니까요.
괜찮다고요.
아, 그래도.
오늘 덕분에 생일 짱 재밌게 마무리했어요. 다음에도 바퀴벌레 나오면 불러주세요.
왜요? 또 도망 다니시려고요?
어허, 아까 못 봤어요? 완전 슉, 슉.
<laughs> 알겠어요. 어, 조심해서 들어가요. 근데 잘 돌아갈 수 있죠?
네.
저, 저거 바퀴 맞아요? 공룡 아니에요?
아니 근데 어디 갔죠?
얘는 못 죽여. 영물이야. 풀어줘야 돼. 어? 너 가면 안 되는데? 봐. 바로 저 사람인가 보다. 퀴. 퀴즈 투성이. 복잡한 내 사랑 시작된 것 같아. 벌. 벌써 설레는 게 우습지만. 레. Let it go. Let it go. Let it go.